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오늘 영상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마트메이커를 이용해서 앱을 만드실 때 여러분들이 그 저장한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묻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저장한 앱 데이터를 어디에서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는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메이커를 이렇게 실행을 시켰고요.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간단한 앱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DB 확인하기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저장을 할 수 있게끔 입력란을 몇 개 갖다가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한 3개만 갖다 올려 볼게요. 그리고 이 제목을 줘볼게요. 번호. 자, 이러한 식으로 데이터를 입력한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렇게 3개의 입력 폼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벤트 설정 도구의 기능 버튼을 갖다 놓고 저장 버튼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오른 스타일 속성에 들어가셔서 기능 선택에 여기 보시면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름 자체도 저장으로 바뀌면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 입력된 값들이 모두 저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단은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폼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입력란을 먼저 하나 갖다 놓으신 상태에서, 네, 데이터 입력란 속성을 보시면은 기본키, 자동 검색, 자동 증가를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해준, 네, primary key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보이게 이렇게 해 놓으셔도 되고, 뭐 보이게 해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안 보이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DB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키보드 F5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DB 정보 자동 설정 완료라고 이렇게 된 그 메시지 창이 뜨는데 한번 볼까요? 데이터 속성을. 자, 그러면은 자, 왼쪽에 있는 DB 확인이라는 이 제목을 그대로 이렇게 받아와집니다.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필드명이 아까 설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필드명이 그냥 이 데이터 입력란의 속성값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번호로 바꿔 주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대로 됐겠죠. 속성을 보시면은 DB 확인, 여기도 번호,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이름으로 돼 있고, 여기도 이름으로 돼 있고, 자, 여기는 번호가 또 있으니까요. 이거는 번호 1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DB 생성을 해볼게요. F5를 누르고 F10을 누르시면은 자, 이러한 식으로 DB 테이블 자동 설계 및 생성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터베이스의 정보를 적용할까요? 라고 묻죠. 그러면 자세히 한번 눌러서 보시면은 자, DB 확인이라는 테이블명이 먼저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primary key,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동 증가가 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가 입력이 될 때마다, 저장을 할 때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primary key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번호, 이름, 성별. 자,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제대로 작성되었네요. 그래서 적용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데이터베이스가 적용됐다고 이렇게 팝업 창이 떠야만 정상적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한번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그냥 1, 2, 그리고 이름 홍길동, 성별은 남으로 하고 저장을 눌러 볼게요. 네, 그러면은 자, primary key가 자, 두 번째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첫 번째 데이터가 저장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리고 성별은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두 번째까지 저장을 했고요. 세 번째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 DB가 도대체 어디에 저장이 되었는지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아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자, 이 DB는 어디서 확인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탕 화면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내 파일 있죠. 요 파일 탐색기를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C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Local disk C 드라이버. 이 C 드라이버를 클릭하시면은 파일이 쭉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자, 스마트메이커가 없나요? C 드라이버요? 예. 자, C 드라이버에 보시면은 여기 스마트메이커 폴더가 하나 있네요. 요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메이커 Builder, 네, Smart Builder를 클릭하시면은 쭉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은 heidisql 9.3 Portable라는 폴더가 하나 있습니다. 이 폴더를 클릭을 해 주시면은 여기에, 네, 여기 heidisql이라고 이렇게, 네, 있죠? 네. 요 파일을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창이 뜨는데, 섹션 관리자라는 창이 뜨는데, 자, 요 상태에서 열기를 한번 눌러 볼까요? 자, 그러면은 패스워드가 맞느냐고 묻습니다. 요거 현재 암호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요거 지워버리세요. 지워버리고 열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와 같이 heidisql Portable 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조금 전에 DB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DB가 뭐였죠? 제가 어떤 DB에다가 이걸 만들었냐면은, 자, 데이터베이스는 이거 한번 확인을 해 드릴게요. 데이터베이스. 자, 데이터베이스는 여기서 서버 절단을 하시고 다시 서버 접속을 하게 되면은 현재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NPLDB라는 데이터베이스로 지금 이 폴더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SQL Portable에 보시면은 여기 NPLDB라는 탭이 하나 있고요. 이 데이터베이스를 클릭을 하시면은 방금 제가 저장을 했던 DB 확인이라는 테이블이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자, 이걸 다시 클릭해 보시고 현재 DB 확인이라는 테이블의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냐면요. 이 데이터 탭을 눌러 보시면은, 자, 조금 전에 제가 저장을 했던 1, 2, 3 세 가지의 데이터, 즉 저장을 했던 데이터가 여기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수정을, 이거를 여로 한번 수정을 해 볼게요. 여. 예, 열을 수정을 하시면은 여기서 수동도 됩니다. 그러면은 자, 한번 볼까요? 수정이 됐는지.
자, 그러기 위해서 테이블을 일단 확인을 하기 위해서 앞장을 한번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장을 누르면은 세 번째 파일이 요거죠. 변광수 남자, 네, 변광수 남자. 그 다음에 20, 자, 옥녀하고 여, 옥녀여, 그 다음에 홍길동, 홍길동. 처음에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는 여기는 남으로 저장을 했잖아요. 남으로 다시 하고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지금 현재 새로 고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현재 남으로 성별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앞장을 눌러 보면은 아까 첫 번째 입력을 했던 데이터가 성별을 남으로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포테이블에 보면은 여기도 남으로 되어 있죠. 근데 자, 입력창에서 수정을 안 하고 여기 SQL 포테이블에서 수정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여로 한번 바뀌어 보겠습니다. 여로. 네, 그리고 자, 입력창에서 다시 앞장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잠깐만요. 안 바뀌었네. 네. 아, 여기서는 아직 안 바뀌었네요. 그래서 여로에서 꺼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도 수정을 할 수가 있지만은 HeidiSQL에서도 직접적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데이터를 더 추가할 수도 있겠죠. 추가를 한번 해볼까요? 행 삽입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행 삽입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4로 추가를 해볼까요? 4로. 네. 그러면은 오류가 날까요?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제대로 불러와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primary key가 5로 변해 있습니다. 아까는 데이터가 3개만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번째 입력을 할 수 있도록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heidisql에서 이 데이터를 하나 추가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이제 다섯 번째 데이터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죠. 앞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번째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데이터베이스를 저장을 하긴 했는데 어디서 내가 입력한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할 수 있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